안녕하세요. 삼월 이십일 이슈잇수다 시작합니다. 트럼프 전 대통령이 삼월 이십일일 자신이 체포당할 수 있다며 지지자들에게 항의를 촉구했습니다. 문제가 조금 심각해 보이는데요. 이십일일이면 바로 내일입니다. 대통령은 트루스 소셜에 올린 글에서 공화당 대선 후보 선두주자이자 전직 미국 대통령이 다음 주 화요일 이십일일에 체포당할 것이다. 항의하라. 우리나라를 되찾자라고 썼습니다. 지난 주말 포스팅이 올라가자마자 대통령 지지자들 사이에서는 엄청난 파문이 일었고 미국 언론도 이를 속보로 전하는 등 파장이 컸습니다. 이에 대해 대통령의 대변인은 성명을 내고 체포 시점에 대한 직접적인 정보를 갖고 쓴 글은 아니다라며 그러나 트럼프 전 대통령의 무고함과 우리의 불의한 시스템에서 사법의 무기화를 정당하게 강조하는 입장을 밝힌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자, 확실한 것은 뉴욕 맨하튼 검찰이 대통령을 기소할 것이라는 게 사실이라는 겁니다. 이들이 기소하는 빌미는 야동 배우 스토미 데니얼스 관련 사건인데요. 언론에 따르면 이천십육 년 대선 직전 대통령이 스토미 데니얼스에게 성관계 입막음을 위해 십삼만 달러를 준 것이 그 이유라고 합니다. 검찰은 기소 여부를 결정할 대배심을 지난주 소집하고 트럼프 전 대통령에게도 대배심에 나와 진술할 기회를 제공했다고 하는데요. 보통 검찰에서 대배심에 나와서 진술할 기회를 줄게 이러면 너 곧 체포될 거니까 나와서 얘기할 기회 주는 거야 라고 알아들으면 되는 게 미국 사법 시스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대통령이 자신에 대한 체포가 임박했음을 유추할 수 있었을 것으로 추정됩니다. 한편 대배심에는 트럼프 전 대통령이 집사 역할을 하면서 돈을 전달한 변호사 마이클 코언이 나와 진술했고 데니얼스도 줌 영상 통화로 진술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게 왜 기소거리가 되냐? 트럼프가 강제를 어떻게 한 것은 아니고 우리 이 얘기는 하지 말아줘 하면서 돈 전달한 것. 이거는 사적인 둘 사이의 거래로 보기 때문에 입막음용 지불에 대해서는 사실상 문제가 없다고 합니다. 하지만 검찰은 대통령이 데니얼스에게 돈을 준 코언에게 자신의 회사 돈으로 변제해주면서 소송 비용으로 기록한 것은 장부 조작이다, 돈 세탁이다 이렇게 해석하고 있다는 게 문제가 되는 겁니다. 그런 식으로 장부 조작, 돈 세탁 혐의를 뒤집어 씌우면 미국 정치권 인사, 인사들, 많은 정재계 많은 인사들도 다들 기소되고 재판받고 깜깜한 방에 가야 하는 거 아닌가요? 물론 빌 클린턴, 힐러리 클린턴부터 버락 오바마, 바이든, 아들 바이든도 말할 것도 없고요. 그러니까 이건 대통령에 대한 정치적 살인을 위해 검찰 권력이 동원된 것으로 추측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이런 검찰을 움직이는 것은 누굴까요? 뭐, 누구긴 누구겠습니까?
대통령 스스로도 이런 검찰 수사의 배후로 바이든 대통령을 지목했습니다. 트럼프 전 대통령은 트루스 소셜에 올린 글에서 바이든은 민주주의를 공격하는 맨하튼 지방 검찰과 아무 상관이 없는 척하고 싶어 한다면서 그러나 사실 바이든은 맨하튼 지검을 불공정한 사람들로 채웠다라고 썼습니다. 특히 생명 소중한 쪽 분이신 엘빈 브래그 맨하튼 검사장에 대해서 브래그는 디씨로부터 직접 명령을 받고 있다고 직설적으로 언급했고 조지 소로스의 자금을 지원받고 있다고도 폭로했습니다. 케빈 매카시 하원 의장 역시 정치적 동기를 지닌 기소에 연방정부 자금이 사용되는지 조사를 추진하겠다고 트위터로 밝혔습니다. 공화당은 이처럼 똘똘 뭉쳐서 대통령을 호위할 태세이고 여기 앞장설 중심이 대통령 충성파 의원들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이렇게까지 된 상황에서 대통령도 느끼고 있고 이제 모두가 대통령에 대한 체포와 조사, 사법적 기소는 피할 수 없는 수순이 될 것 같습니다. 구치소에까지 보낼 수는 없겠지만 수갑을 채운다던가 플래시 세례를 받게 할 가능성이 있어 보이는데요. 이래서 뉴욕은 비상입니다. 맨하탄 검찰과 법원은 대통령에 대한 체포 및 기소가 발표됨과 동시에 거대한 바리케이드가 둘러쌀 것이고 엄청난 숫자의 대통령 지지자들이 많이 모여서 항의할 것이 분명해 보입니다. 민주당과 그쪽 세력은 이걸 어떻게 이용해 막을 것이냐, 거대한 혼란 상황이 벌어지면 최대한 부풀려 또 한번 민주주의의 위기로 포장할 거고 평화적인 시위가 이뤄진다면 뭐 우파도 대통령을 버렸다, 이제 범죄자로 전락한 대통령 아무도 비호하지 않고 영향력도 미미했던 것이다, 뭐 이런 식으로 보도를 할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요. 자, 만약 맨하튼의 생명 소중한 검사가 대통령을 기소하면 일단 대통령이 이에 응해 검찰 조사를 위해 뉴욕으로 가야 하고요. 아니면 대통령을 체포해야 하는데요. 트럼프 전 대통령은 지금 플로리다의 마라라고 별장에 머물고 있습니다. 그럼 누가 대통령을 체포합니까? 바로 플로리다 주 경찰이나 플로리다 주의 셰리프가 이 역할을 맡아야 합니다. 그래서 누구보다 마음고생이 심할 사람이 바로 론 드산티스 플로리다 주지사입니다. 공화당 경선에서 뭐 대등하지는 않지만 드산티스가 만약 대통령 체포에 협조하고 나선다. 뭐 이건 뭐 그냥 공화당 지지자들에게서 펜스 이상으로 역적이 될 게 뻔한 이야기인데요. 그래서 드산티스가 오늘 성명을 통해 나는 맨하탄 검찰과 결코 관계가 없고 그것들은 정치검사고 표적수사로 대통령을 정치살인하려 하고 있다. 이렇게 딱 못을 박았습니다. 드산티스는 이십 일 성명에서 엘빈 브래그 검사의 수사가 조작된 정치쇼라고 비난했고요. 대통령과 마찬가지로 그는 소로스의 돈을 먹은 검사라고 거칠게 비난했습니다. 또한 대통령의 잠재적 체포와 관련된 어떤 일에도 관여하지 않을 것이라고 강조해서 말했습니다.
드산티스는 뉴스맥스와의 인터뷰에서 우리는 이 사건에 관여하지 않았고 앞으로도 관여하지 않을 것이라면서 나는 소로스의 어떤 검사에 의해 조작된 정치쇼에 관여하는 데 관심이 없다. 그 검사는 정치적 스펙타클을 연출하고 자신의 지지층에게 자신을 어필하려 하는 것이라고 이번 수사를 지적했습니다. 또한 성명에서 맨하튼 검사들은 법치와 공공안전을 희생하면서 정치적 의제만 집중하고 검찰 권력을 무기화한다고 썼고요. 맨하튼 중범죄 절반 이상을 경범죄로 격하시키고 범죄자를 감옥에 가두는 것조차 원하지 않는다. 맨하튼에서 우리가 목격하는 것은 범죄율의 급상승, 시민들의 안전이 위협받는 것뿐이라고 했습니다. 또 이번 사건에 대해서 불륜을 무마하려고 몇 년 전에 돈을 지불했던 일을 이용해 정치적 공격을 가하는 데 쓸 시간과 자금이 있으면 매시간 발생하는 범죄 해결에 쏟아부어야 하지 않겠냐고 간만에 시원스럽게 밝혔는데요. 소로스나 민주당 정권 등 긁어 예쁨 받는 일에 집중하기보다는 네가 검사라면 뉴욕 시민들의 목소리에 더욱 귀 기울여야 한다고 이야기했습니다. 네가 검사라면 뭐 발음 잘 해야, 네가 검사라면 발음 잘 해야 되는데요. 발음 잘못하면, 잘못 들으면 아주 큰일 날 발음입니다. 자, 오늘 이슈잇수다는 여기까지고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변함없이 좋아요 꾹 눌러주시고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